안녕하세요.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이 시간입니다. 우리 행전이 시간에는 예수 그리스도만 말하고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그 현장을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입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모두가 복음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오늘 이 하루도 주신 하나님의 시간을 잘 쓰시고요. 또 주신 그 은혜를 잘 감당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코로나가 너무 오미크론이 확산되고 있죠. 코로나하고 이 오미크론 확산 속도가 너무 빨라서 지금 40만 명에 육박하는 또 그런 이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어찌하든지 내 건강은 내가 알아서 잘 여러분 관리하시고 지키시고 하셔야 되겠습니다. 음식 여러분 균형 있게 잘 드시고요. 관리 잘 하셔서 요즘은 한 집 건너 코로나라고 하는 상황이 미국의 상황이라는데 우리 대한민국도 지금 10명 중에 1명은 코로나라 하잖아요. 여러분 잘 관리하시고 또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셔서 저와 여러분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님의 은혜로 보호받는 주님의 귀한 손길을 의지합니다. 우리 오늘은요, 로마서 16장 13절 주 안에서 택하심을 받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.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. 행전이를 올려놓고 보면 제가 바로 이제 새벽에도 가기 전에 업로드를 시켜놓고 가니까요. 그리고 이제 낮에 저도 들어보죠. 들어보면 아차 실수했네 라는 그런 대목이 나와요. 또 강단 메시지도 마찬가지예요. 지난주에도 강단 메시지에 보니까는 예레미야 25장에 70년 만에 돌아오리라, 포로 잡혀가도 70년 만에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한 내용은 포로 잡혀가 있는 상태인데 25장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미 미래에 대한 포로 잡혀가도 70년 만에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으로 제가 또 설교를 했더라고요. 29장에서는 포로 잡혀가 있는 바벨론에 잡혀가 있는 자들에게 쓰는 편지거든요. 그런 표현이라든가 또 루포는 여러분 마가복음 15장 21절에 나오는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인데 <laughs> 제가 아버지라고도 표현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목이 나의 실수입니다. 나의 실수. 우리 어릴 때 지금 미국에서 백인교회 목회를 하는 믿음의 딸이죠. 우리 딸내미 김미소 사모. 어릴 때 그때 아마 유행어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. 코에다 손을 대고 나의 실수 이런 그 말이 있었어요. 근데 애기니까 나의 실주 이렇게 하던 그 말이 생각이 나가지고 조금 제 혼자 또 마음으로 미소를 짓고 했는데요. 저의 실수가 있었습니다. 루포는 시몬의 아버지가 아니고요. 루포는 시몬의 아들이에요. 그러니까 주 안에서 택하심을 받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. 그 어머니는 시몬의 아내죠. 루포의 어머니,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. 그 어머니는 곧 나의 어머니니라. 참 이 바울 사도가 자신의 믿음의 어머니라고 표현한 것은 여기에 한 군데 나오는데, 루포의 어머니를, 시몬의 아내를 나의 어머니라, 나의 믿음의 어머니라 라고 말을 했어요. 루포의 어머니죠. 이 시몬은 예수님 대신 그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간 사람이잖아요. 사실은 그 당시에는 억울하게 십자가 졌습니다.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가게 했다 했잖아요. 그러니까 주님이 쓰러지시고 십자가 지고 올라가시다가 또 쓰러지시고 너무 힘들고 어려우시니까 그 옆에 있는 시몬을 지적해가지고 네가 대신 십자가를 지고 가라. 억지로 지고 올라가게 했다. 지금 사순절 기간인데 우리가 또 주님의 고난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참 시몬의 십자가를 한번 여러분 깊이 묵상하셔도 굉장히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교회의 장로님 한 분도 아내 되시는 전도사님, 우리 박민순 전도사님이요. 아주 국내외 이게 집회 사역자거든요. 치유 사역자고 상담 사역을 하시는데 좀 지금까지 한 40년 오랜 세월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. 국방대학원 교회에서 이렇게 또 사역을 하셨고, 또 저희 교회에서 지금까지 이렇게 치유 사역을 아주 귀한 은사를 가지고 놀랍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데요. 40년이 넘겠네요. 한 50년 이상 될 것 같습니다. 사역하신 지가. 근데 제가 우리 그 외조해 주시는 우리 장로님을 보면 참 너무 은혜가 돼요. 우리 장로님 천국 가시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이 엄청 크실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참 자주 많이 하는데요. 너무나도 조용하게 전도사님의 이 사역을 외조하시는데 큰 역할을 하시는 거죠. 우리 장로님의 사역, 이 외조가 없이는 전도사님이 밤낮으로 그렇게 집회 현장을, 사역 현장을 못 뛰시죠. 은사를 통해서 전도도 많이 하시고요. 또 해외 집회도 자주 이렇게 하셨고, 또 국내 집회는 뭐 지금도 계속 하루도 안 쉬시고 이렇게 현장을 뛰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볼 때에 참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할 뿐입니다. 근데 우리 장로님을 보게 되면 꼭 시몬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좋으시든지 그 십자가를 지고 가셔야 되고 안 좋아도 지고 가셔야 되고. 근데 우리 장로님의 사명인 줄 알고 그 여러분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걸 보면 십자가 때문에 어려운 일을 겪는 일이 혹 있으시겠지만은 묵묵하게 지금까지 잘 지고 나오시는 장로님의 모습이 참 존경스러울 뿐이죠. 우리 전사님도 참 존경스럽고, 이 시몬이요, 억울하게 십자가를 지고 갔지만은 그의 가족은 바울 사도의 존경을 받는 믿음의 가정, 믿음의 가족, 루포의 어머니가 존경받는 바울의 믿음의 어머니가 됐다. 얼마나 감사해요. 참 오늘 이 아침에는 주 안에서 택하심을 받은 루포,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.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. 이게 이제 내용을 보게 되면 바울이 회심을 하고 돌아왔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거절당하고, 여러분 바리새인 유대인들에게 버림을 받고 손가락질 당하고 조롱받고 모욕받고, 한마디로 굉장히 거절당하고 버림을 받았을 때 굉장히 바울이 외로움을 느낄 때가 그때였다고 합니다. 그때에 시몬의 이 아내인 루포의 어머니가 바울을 굉장히 위로하고 안아주고 그 마음에 큰 힘이 되었다라고 하는 글을 읽어봤습니다. 여러분, 어쩌든지 우리 주변에는 믿음의 어머님과 같은 자리에서 또 저와 여러분을 섬겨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. 너무 귀한 분들입니다. 바울 사도에게도 믿음의 어머니가 계셨습니다. 바로 루포의 어머니, 시몬의 아내이죠. 제가 루포를 시몬의 아버지라고 말했던 것 정정합니다. 주 안에서 택하심을 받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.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. 중보 기도하시는 분들 가운데 우리 조옥년 목사님, 또 우리 국방대학원교회 김홍태 목사님, 참 귀한 어르신들이 많이 계십니다. 우리 박민순 전도사님, 저에게도 믿음의 어머니, 믿음의 아버지와 같은 분들이 또 주변에 계십니다. 참 존경스러운 분들이죠. 평생 10년도 아니고 30년, 40년, 50년 지금까지 참 어린 소녀 때에부터 지금까지 우리 박 전사님요, 제 곁에서 정말 믿음의 어머니, 또 우리 교회에도 믿음의 어머니 자리에서 이렇게 참 섬겨주시는 거 얼마나 감사하고 존경스러운지 몰라요. 여러분에게도 믿음의 어머니가 계실 겁니다. 우리 모두 감사, 정말 감사하면서 우리 오늘 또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을 가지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 중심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교회를 통하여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지역복음화, 민족복음화, 세계복음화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 생각하셨어요. 오늘 이 하루도 그 은혜를 배경으로, 보호자를 배경으로 오늘 또 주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시간이 있잖아요. 24시간 내 거 아닙니다. 하나님의 시간입니다. 잘 쓰시고요. 또 코로나 주님이 보호해 주시길 바라고, 지체됨이 없이 앞을 향하여 전진 또 전진 또 전진하시는 그리스도의 제자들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화이팅 하시겠습니다. 저는 새벽기도 달려가겠습니다. 화이팅!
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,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, 예수 어린 양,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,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. 약할 때 강함 되시네. 약할 때 강함 되시네. 나의 보배가 되신 주, 주 나의 모든 것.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. 주 나의 모든 것. 십자가 죄사하셨네. 십자가 죄사하셨네. 주님의 이름 찬양해. 주 나의 모든 것. 쓰러진 나를 세우고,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. 주 나의 모든 것. 예수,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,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, 예수 어린 양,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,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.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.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.
존귀한 이름,
존귀한 이름.
구원의 이름,
구원의 이름.
소망의 이름,
소망의 이름.
능력의 이름.
능력의 이름.